우리 지난 시간에 시편 124편 시작하면서 시편 124편 맨 앞에 나오는 1절 말씀이 원어적으로 보면 뭔가 말을 하다가 만 듯한 그런 느낌이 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좀 이해하기가 쉽지 않다. 그것을 돕기 위해서 번역본은 그것을 완벽하게 번역을 해 놓았지만 원문적으로 보면 말이 채 끝나지 않는 그런 표현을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러면서도 그런 표현 속에 그런 표현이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뭔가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 그저 이해하기 쉽게만 번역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원어적으로 보면서 왜 그렇게 말을 하다 만 듯 성경에 기록되었을까? 왜 마치 말을 하다가 중간에 그친 듯한 그렇게 성경을 기록했을까라고 생각하고 고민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다면 시인이 이처럼 말을 채 끝내지도 못하면서까지 말하려고 했던, 우리에게 주려고 했던 교훈이 무엇일까? 자, 2절부터 5절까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지 않았다면 우리는 우리의 대적에게 산채로 삼킴을 당하고 말았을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 주고 있어요. 실제로 우리 주위에는 우리를 산채로 집어삼키려고 하는 악한 대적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 성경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볼까요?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여러분, 이 사실만 알아도 싸움 절반은 이긴 겁니다. 우리 주위에 대적이 그만큼 많다는 사실만 우리가 잊지 않아도 우리는 모든 싸움에서 거의 100% 이길 수 있는 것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셔서 이런 많은 대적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이. 성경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켜주신 대표적인 한 사람을 들라고 하면 다니엘을 들 수 있어요. 그는 굶주린 사자 굴 속에 던져짐을 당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편이 되어주셔서 굶주린 사자까지도 그 입을 다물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날 아침 다니엘을 걱정한 다리오 왕이 이 사자굴에 와서 뭐라고 말합니까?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였느냐라고 다니엘에게 물었어요.
그때 다윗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우리 그 대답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서 6장 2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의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지켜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도 지켜주셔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이런 모습으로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십니까? 혹시 그런 말을 들으면서도 나는 사자굴에 던져지는 것과 같은 그런 어려움을 당해보지 않아서 하나님이 그렇게 나를 지켜주시는지 지켜주시지 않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분 계세요? 오늘 시인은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하고 있어요. 4절 5절 보세요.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지 않았으면 어떻게 해요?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고 물이 우리 영혼을 삼키고 말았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물에 삼킴을 당하지 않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 들으면서 고개가 나도 모르게 갸우뚱 해주는 느낌이 혹 들지 않았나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시지 않았다면 물이 우리를 덮쳐서 우리 영혼이 시냇물에 삼킴을 당하여 망하고 말았을 것이다 라는 표현이, 시냇물에 우리가 삼킴을 당하고 말았을 것이다. 아니 여러분, 시냇물 하면 어떤 것입니까? 그냥 뭐 시냇물이 앞에 있다 할지라도 바지가랑이 좀 걷으면 발은 좀 젖지만 지나갈 수 있는, 혹 그 시내를 건너다가 넘어졌다 할지라도 옷은 좀 젖겠지만 다시 일어나서 얼마인지 건널 수 있는, 거기에 뭐 빠져서 죽을 그런 염려는 거의 없는 그런 게 시내 아닙니까? 그런데 시인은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지 않았더라면 우리가 그 시냇물에 빠져서 그 시냇물이 우리를 삼켜서 우리가 망하고 말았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저 같으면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적어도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지 않았더라면 깊은 바다가 우리를 집어삼키고 말았을 것이다. 혹 그 정도는 아니라도 큰 강물이 우리를 집어삼키고 말았을 것이다. 이렇게는 표현해야 좀 우리가 아멘 할 수 있지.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지 않았더라면 시냇물이 우리를 삼키고 말았을 것이다. 그 시냇물을 우리가 망하고 말았을 것이다 라는 표현은 조금 우습게 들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자기 옆에 어떤 사람을 소개하면서, 아, 이 사람 내가 지난번에 시내를 건너다가 빠져 죽을 뻔했는데 나를 건져서 살려주신 내 생명의 은인입니다 라고 말하면 그것도 좀 웃기잖아요. 시냇물을 건너다가 내가 빠졌는데 거기서 나를 건져서 나를 살려주었다.
어쨌든 시인이 왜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지 않았다면 큰 바다가 우리를 집어삼켜 우리는 망하고 말았을 것이다. 큰 강이 우리를 집어삼켜 우리가 망하고 말았을 것이다 라고 표현할 수도 있었는데 왜 시냇물에 우리가 망하고 말았을 것이다 라고 표현했을까? 그 속에도 에휴, 시인이 좀 표현력이 부족하구만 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 역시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그것은 지극히 작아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일들 가운데서도 시냇물과 같은, 나 혼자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 나 혼자도 충분히 건너갈 수 있을 것 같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 없을 것 같은 그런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지 아니하면 그 작은 것 때문에도 우리는 걸려 넘어지고 결국은 망하고 말 수밖에 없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일까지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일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지극히 작은 일이라고 해서 하나님은 빠져 계세요. 이 일 정도는 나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다가는 결국 그 작은 일에 너희가 삼킴을 당하고 말 것이다 라는 것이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래요. 사실 사탄이 우리를 큰 일로만 공격하는 게 아니에요. 아주 지극히 작은 일, 아무것도 아닌 일로 우리를 공격할 때도 많아요. 왜? 그렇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거든요. 하나님, 이 일은 하나님 안 도와주셔도 괜찮아요. 나 혼자 할게요. 그렇게 우리를 방심하게 만들어서 우리를 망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일 앞에서도 내가 이 일은 평생 해온 일이고 누구보다 잘할 수 있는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지 아니하시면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라는 그런 마음, 그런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이, 농사가 잘 되나 잘 되지 않느냐 하는 것은 뭐 날씨와 농부의 수고와 노력에 달려 있다고 봐요. 그러나 제 아무리 날씨가 좋고 또 농부가 부지런하고 기술이 좋다 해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않으면 절대로 잘 될 수 없다는 것이. 올 가을 벼농사가 어땠습니까? 뭐 날씨도 좋고 또 뭐 큰 문제 없이 잘 되었어요. 그러나 수확철 직전에 무엇 때문에? 벼 멸구 때문에 여기저기서 아우성이 터져 나오는 그런 말을 들었어요. 정말 그래요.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시면 모든 것들이 다 잘 되는 것처럼 보이고 다 받쳐주는 것처럼 보여도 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자, 이 사실을 시편 기자가 잘 얘기해주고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127편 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우리의 모든 수고가 헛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
혹시 여러분이 나는 지금까지 살아가면서 별 특별한 문제 없이 여기까지 잘 올 수 있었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것이 누구의 은혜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큰 바다, 큰 강과 같은 일 속에서 뿐만 아니라 작은 시내 같은 그런 일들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별 탈 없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는 사실이, 혹시 아직도 여러분에게 큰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오늘 이 시간에 이 자리에서 항상 우리 편이 되어주심으로 그 누구도 우리를 산채로 집어삼키지 못할 것이요, 또 시내가 우리의 영혼을 삼키지 못하게 할 것이라는 약속을 다시 한번 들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시고 있다는 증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현재 내게 큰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시냇물에 집어삼킴을 당하지 아니하고 살 수 있게 해주시겠다는 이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아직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요, 지금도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있다는 증거라는 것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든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신다는 이 사실만 붙잡을 수 있다면 우리는 어떤 일들 속에서라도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서 있을 수 있어요. 자, 이 사실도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편 57편 3절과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큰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아멘. 오늘 하루 어떻게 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신다는 이 약속, 확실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약속 위에 굳게 서서 어떤 일에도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아니 그 일들 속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